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성전 건축은 다윗 왕이 많은 관심과 심혈을 기울였던 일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서 누구보다 많은 준비를 했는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 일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자격자로 솔로몬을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는 구 절과 십 절에 나옵니다. 그는 온순한 사람이야. 그로 주변 모든 대족에게 평안을 얻게 하고 그의 이름은 솔로몬인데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솔로몬은 온순한 사람이라 라는 이 말은 위로해 주는 사람이다, 평화를 주는 사람이다, 안식을 주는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는 자격이 된다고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사람은 하나님은 솔로몬과 같은 온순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우리가 섬기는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도 먼저 온순한 사람, 위로의 사람, 평화의 사람으로 우리가 모든 자리에서 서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성전 건축과 관계되어서 하나님은 공통적으로 앞에 붙이시며 말씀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라는 겁니다. 건물의 크기나 규모, 시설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실 것을 먼저 생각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에 임하는 모든 사람의 마음과 신학의 영역이 우선 하나님의 이름과 연결되어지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 앞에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그런 신앙과 믿음의 행동들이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께만 올려져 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해 볼 단어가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구하라 라는 말은 하나님을 찾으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라 라는 이 말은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또 찾고 하나님을 계속 찾으며 이 일을 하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너희 마음과 뜻을 바쳐서 하나님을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바치다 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누구의 것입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올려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뜻과 계획, 우리의 뜻과 계획이 하나님의 손에 올려져 있습니까? 아직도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을 내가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다윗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과 뜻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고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을 찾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처럼 평화를 주는 사람, 위로를 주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 건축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일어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